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있는 뭐 방바닥에서 한번 카드 리뷰를 해볼 겁니다. 자, 바이시클 스탠다드 덱입니다. 라이더는 리뷰 하는 것도 없고 뭐 많이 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스프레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프레드 같은 것도 좀 할 거니까 저 책상에서 일부러 안 했습니다. 먼저 뜯었었는데 일단 일본에서 샀어요. 이게 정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일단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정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R마크가 있거든요. 정품 마크. 잠시만 좀 잡아라. 됐다. R마크가 있고, 이거 제가 정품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이유가 여기 지금 금색 칠이 돼 있죠. 그리고 옆에는 흰색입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일본에서 산 거를 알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본어가 적혀 있습니다. 맞죠? 돈키호테에서 샀는데요. 일단 뭐 카드 재질이 워낙 뛰어나서 그 무슨 문구점에 파는 것들을 제가 봤거든요. 만져봤는데 제가 그게 플라스틱 카드라고요. 플라스틱 카드처럼 되더라고요. 어쨌든 또 그리고 또 제가 그 생각 안 하는 이유가 지금 조커 이게 한 개가 컬러에 색깔이 있어요. 원래 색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고 지금 일본에서 산 겁니다. 저희 나라 게 아닙니다. 근데 Made in USA는 적혀 있어요. 그리고 또 정품이라고 생각하는 한 가지는 여기 지금 무엇이라 말이 많이 적혀 있다는 거죠. 틀린 글자도 거의 없어요. 일단 스프레드를 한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기 좋게 왼쪽으로 스프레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네. 한번 보죠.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조커도 있고, 잠시만요. 여기 너무 어두워서 방금 불을 켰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정리한 대로 지금 했긴 했는데, 이게 되게 좋습니다. 제가 원래 쓰던 플라스틱 카드 있죠? 잠시만요. 네, 이 한국에서 만든 것 같은 이 플라스틱 카드를 제가 원래 썼었죠.
지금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삼각대가 없는 너무 슬픈 사실. 어쨌든 이게 지금 made in 뭐가 없어서 한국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플라스틱 카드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에어 쿠션이 안 돼 있겠죠. 플라스틱 카드니까. 그래서 스프레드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스프레드를 합니다. 뭐 이렇게 돼요. 지금 아무리 제가 스프레드를 잘해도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근데 지금 바이시클 카드는 에어 쿠션 덕분에 이렇게 되는 게 있죠. 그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술 카드들은 다 에어 쿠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 저는 바이시클 카드밖에 안 사봐서 모르겠는데, 코가 막혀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바이시클 카드 장점이 <clears throat> 그리고 그게 에어 쿠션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럼 잠시만요. 예, 지금 이거 일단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찍어야 돼서 그리고 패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이게 지금 종이 카드라서 되게 잘 되고요. 이 스탠다드 덱을 설명하자면 그리고 워낙 일단 잠시만 설명은 나중에 일단 해드리겠고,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좀 작게 보일게요. 초점 잡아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서 초점을 잘 못 잡네. 어쨌든 지금 막 이렇게 구멍 이렇게 보이죠? 구멍 난 것처럼. 이것 덕분에 정말 카드 재질이 좋고 스프레드도 잘 되는 것 같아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거든요. 이거 그리고 워낙 깨끗하게 새 것처럼 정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뜯어서 뒤에는 그냥 순서만 똑같이 해놨는데, 이렇게, 이런, 처음에 이렇게, 이거, 이런 식으로 놔둬져 있고, 이거는, 지금 이 두 개가 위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두 개가. 지금 이렇게 거꾸로 뒤집으면 한 개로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원래 돼 있는 거고요. 방금 제가 스페이드 3처럼 이렇게 그 맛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어쨌든 이걸 이용해서 하는 거는 찾아보시고. 그리고 원래 지금 저는 광고지가 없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순서는 이거였다가 스페이드였다가 다이아였다가 클로버였다가 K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까지는 지금 순서대로 돼 있거든요. A가 1이란 뜻이죠. A 2, 3, 4, 5, 6, 7, 8, 9, 10 에다가 J가 11, Q가 12, K가 13이라 뜻이 있어가지고 JQK 13 그렇게 딱 있고, 다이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있고, 대신에 클로버는 좀 달라요. D에서부터예요. 클로버 하트는 좀 달라요. 그리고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아는 걸로는 이 스탠다드가 라이더백 있죠. 라이더백. 라이더백은 공장 이전에 나온 거고, 스탠다드는 공장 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품이랑 구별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정품 마크 이거 꼭 있어야 됩니다. 가품을 그 문구점에서 한 거 보니까 금색칠도 다 돼 있고, 그 금색칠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 이거까지 있습니다. 지금 정품 마크도 없어요. 근데 저는 있어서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제품인지. 근데 저는 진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품이었으면 좋겠죠. 여기 옆에 보시면 air cushion finish라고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게 에어 쿠션 돼 있다는 거죠. Made in the USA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기는 뭐 Come to play bicycle cards come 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뒷면은 하트 10 이렇게 돼 있고, 뭐 설명해드릴 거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그리고 제가 썬펜을 지금 좀 연습하고 있어서 썬펜 한 걸 보여드릴게요. 자, 간다. 썬펜 간다. 와, 와. 아직 패드 저도 잘 못합니다. 이거밖에 안 나와요. 지금 여기 막 이렇게 붙어있는데. 저는 근데 썬펜을 좀 더 많이 써요. 패닝은 썬펜을 많이 쓰는 편이고. 아, 썬펜 하는 법도 그냥 지금 알려드릴까요? 썬펜 하는 법은요, 그냥 이 엄지, 검지 이렇게 이 두 개, 아, 검지가 아니라 중지. 그래서 이렇게 딱 잡고 끝을 이렇게 딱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손으로 엄지하고 뭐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이걸 연습하세요. 이거 제가 배운 그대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이걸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하다 보면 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에어쿠션 덕분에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저 플라스틱 저 카드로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완전 엉망이라서 그냥 안 보여드릴래요. <laughs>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되긴 합니다. 이제 설명드린 게 끝난 것 같네요. 아, 일단은 카드 박스를 이쪽에는 뭐 스탠다드 뭐 이거 뭐 이렇고 그냥 끝이에요. 뭐 위에도 있죠. 제가 카드 뜯는 법을 원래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 못 알려주겠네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게 지금 제가 이걸 뜯었거든요. 위에를 이렇게 딱 자르고 이렇게 뜯었습니다. 저도 뭐 실 아무거나 이렇게 뜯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만큼 열려있죠. 절대 찢어진 거 아닙니다. 이 닫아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선이 이렇게 가 있거든요. 원래부터 그래요. 그렇더라고요. 저 카드는. 아니, 다른 카드는 아닐 수도 있어도. 어쨌든 정품인지는 모르겠지만 바이시클 카드 스탠다드 형? 스탠다드 뭐였지? 스탠다드 뭐라고 해야 되지? 바이시클 스탠다드 덱? 뭐 그걸로 하고 한번 하겠습니다. 우선은 바이시클 스탠다드 덱 리뷰였고요. 감사합니다.